잔잔하고 조용한 운때는 아니니까 그런 그 나이대는 아니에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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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나이가 이 띠를 봤을 경우에 항상 조용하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묻혀가는 그런 나이대, 그런 나이의 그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 주변 항상 시끄럽고 뭔가가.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59세 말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오늘 59세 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선생님 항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분들을 괴롭히는 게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좀 고통을 겪었을까요?
약간 앞서 나가는 느낌?
음,
남들보다는 조금 한 발짝 앞서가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타격감이 좀 있을 것 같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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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 너는 그렇게 먼저 가냐, 앞서가냐?
음,
좀 줄을 맞춰라.
음, 음,
이런 얘기를 들었지만 이분들은 먼저 눈에 보이는 게 있으니까.
음.
예, 거기에서 오는 손해감? 그러니까 시기를 먼저 가요.
많이 받는구나. 음,
먼저 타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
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손해? 손실?
손해가 좀 있다.
예, 그렇죠.
아, 그러면서 이분들 어떤 작년 한 해는 좀 어떤 좀 한 해를 좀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지.
병오생분들 작년에는 그냥 조용하게 지내시지 않으셨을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조용해요.
음, 음, 음,
예, 그런 한 해를 보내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조용하다는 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뭔가 시끌벅적한 일들을 항상 주변에 이제 생기거든요.
음, 음, 음,
이분 주변에 뭔가가 자꾸 시끄러워요.
음, 음,
그런 시끄러운 것들이 주변에 있었을 것이다.
음.
잔잔하고 조용한 운때는 아니니까.
아,
그런 그 나이대는 아니에요. 이 나이가 이 띠를 봤을 경우에 항상 조용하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묻혀가는 그런 나이대, 그런 나이의 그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 주변 항상 시끄럽고 뭔가가 사건 사고가 항상 뭔가가 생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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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laughs> 예, 예, 그런 것들 때문에 머리 아프지 않으셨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런 달이요.
네.
그럼 이분 어쨌든 중요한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니까 59세가 되셨잖아요, 갑진년에.
예, 올해.
갑진년에 이분 어쨌든 전반적인 운기는 어떻게 보이시는지.
전반적으로 그냥 이분들은 근데 일단 이제 활기는 있거든요.
음, 음, 음,
활기는 넘쳐요. 난 뭔가 아직도 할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계심, 이게 나이대를 이렇게 찍다 보면 그분의 기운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분 나이를 딱 보고 찍을 때 보면 일단 힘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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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기차. 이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 올해도 괜찮은 기운이라고 보시면, 이상하게 뭔가 활기차는 그 기운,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기운, 이런 것들이 올해 들어와요.
오, 어, 어,
그리고 누군가하고 같이 뭐 합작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투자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새롭게 어떤 인연이 형성이 돼서 좋은 기회가 생긴다거나 하는 그런 운기가 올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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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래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딱 말씀드리면서도 올해 운 괜찮게 들어오겠네?
음.
기분 괜찮다, 좋다. 이런 느낌이 지금 확 들어와요. 예, 활기차기도 하고.
오. 활기차게.
뭐 물론 너무 활동적이고 활기차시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보다 좀 앞서 나가는 그 기운 때문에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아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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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올해도 여전히 그런 활기찬 그 기운이 올해도 들어와요.
음. 음.
예, 조금 작년에 침체되었다면 올해는 그래도 좀 툴툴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해 오지 않나.
음.
예, 올해가 좀 반짝한다 라는 느낌?
음. 음. 오래 반짝한다. 어.
예, 반짝이라고 표현하면은 조금 아, 이만큼 하다가 또 나는 또 사그라드나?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우, 올라갈 때 기회 잡아야죠.
음. 음, 맞습니다.
이게 잡으면은 좋은 그 기회를 내년까지 쭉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올해 그 정도로 나쁘진 않다, 괜찮다, 좋다, 이런 식의 그런 운때가 들어오기는 해요.
음. 음. 아, 오, 좋네요.
네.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올 한해 가장 또 궁금해하는 게 금전운이니까요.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금전적인 거 아직은 섣불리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음.
예, 아직은 조금 조심스럽단 말이죠.
음.
조심스럽게 예, 주변을 관망하면서 가봐야 되는, 아직까지는 뭐 내 주머니에 뭔가를 두툼하게 하기보다는 이 주변 이게 지금 경제가 괜찮으면 이분들 확 튈 운이에요.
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경기가 이분은 발목을 잡고 있어.
음. 음.
예, 지금 너무 아쉽다.
경기가 안 좋아.
예, 너무 아쉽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이 경기가 발목 잡고 있는 그런 운때다.
음. 음. 음.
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게 좀 아쉽다.
예, 경기가 안 좋아서 안 좋은 거예요.
아.
경기가 그래도 어느 정도만 흘러가면 이분도 확 잡을 수 있는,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오래 오거든요.
음, 음,
근데 경기가 너무 바닥이다 보니까 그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이만큼이 요만큼으로 축소되는 거예요.
음.
예, 축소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이제 실망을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축소되더라도 잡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남들보다는 있는 거니까 그 기회를 가지고 이제 기다리시든 아니면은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더 낫지 않나.
음. 음. 음, 음, 음.
예, 이런 생각은 들어요.
음. 아.
예, 예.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분들 인연의 운기는 좀 어떻게 갑진년에 보이시는지.
인연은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
아, 인연은
예. 이게 마음이 붕 뜨다 보면은 예, 좋은 인연이 나한테 좋은 어떤 게 결과물이나 그 계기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사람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기는 해요.
사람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예.
아.
예, 좀 어느 정도 경계를 풀라는 말씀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경계를 하면서 들어가셔야 되지 않는가.
음. 음. 음.
내 마음에 내가 이제 운기가 좋아질 때 이런 게 있어요. 운기가 좋아질 때 그 운기의 그 기운을 타고서 오히려 나의 기운을 꺾으려고 하는, 나를 뒤통수 치고 나를 좀 힘들게 하려는 그런 기운도 또 같이 들어오거든요.
음. 음.
조심해야 돼요.
음. 아.
경계를 풀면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인연의 운기는 사람은 좀 조심을 해라 올 한해.
그렇죠.
사람을 조심을 하되 그래도 이런 다른 적인 부분에서의 운기는 너무 또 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뭐냐면은 내 운이 좋아지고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 사기꾼들이 기승을 부려요.
음. 음. 음.
조심하셔야 돼요. 그 기운, 사기꾼의 사기의 그런 기운이 나한테 붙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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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귀를 너무 얇게 열지 마시고 일단은 누가 뭐라 하든 뭐라 하고 그러든 귀를 좀 닫아주셔야 돼요.
음. 음. 음.
좀 얇은 분들이 좀 많거든요.
음. 아.
예, 남의 말에 혹하셔가지고 그래?
음.
지금 경기 안 좋으니까 이거 하면은 나 잘 될 것 같아?
음.
이런 느낌으로 혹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걸 조심하셔야 된다.
어.
사기 이런 것들 조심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선생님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이제 달릴 수 있는 그 시기, 지금 60을 바라보고 이제 장년층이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중년을 넘어가서 이제 좀 다져온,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그 다져왔던 그 다짐이라든가 그 기회라든가 그 발판들이 올해는 좀 더 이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그런 식의 그런 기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본인 스스로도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그리고 너무 사람을 믿는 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사람은 조금 조심하고 경계를 하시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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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전을 쫓다가는 내가 정말 나 중요한 그 사람을 잃을 수가 있는 그런 해가 될 수 있겠다.
음. 음. 네.
이게 금전은 너무 쫓지 마시고 들어오는 운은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시되 금전은 금전 쫓기 위해서 사람들 만나고 이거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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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어쨌든 오늘 또 말씀해주신 띠만 보고 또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개별적으로 또 상담 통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선생님?
네. 그렇죠. 이분들은 좀 상담을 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생각을 좀 가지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저뿐만 아니라도 뭔가 중요한 결정이 있으면 꼭 상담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
음. 음.
뭔가가 좀 불안불안한 기운도 들어오니까.
음.
예, 이게 사기를 조심해라.
음.
자꾸 이게 눈에 들어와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